할렐루야. 오늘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 학생들이 시험을 보면 때로는 종종 실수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질문이 뭐뭐뭐뭐가 아닌 것은 또는 뭐뭐뭐뭐가 틀린 것을 고르시오 라는 질문인데 어, 때로는 맞는 것에 동그라미를 쳐가지고 어, 틀리는 문제를 우리가 아, 종종 겪게 되죠. 어, 제가 초등학교 때 시험을 보면 꼭 한 문제, 두 문제는 꼭 이런 실수를 해서 어, 틀려가지고 때로는 아버지에게 야단 맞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실수하신 적 있으시죠? 그러니까 맞는 것은 해야 되는데 우리가 틀린 것에 틀린 것인 줄 알고 또 틀린 것을 고르시오, 아닌 것을 찾으시오 했는데 맞는 것인 줄 알고 거기에 동그라미를 쳐서 그런 실수를 해본 적이 아마 다 있으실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러면 왜 이런 실수를 하게 되는 걸까요? 분명히 그 답, 그 문제를 아는데 왜, 왜 이렇게 우리가 그런 것에 실수하는 걸까? 틀린 것에 찾아야 되는데 왜 우리가 맞는 것에 이렇게 쉽게 에, 실수하는 걸까? 왜 그럴까요? 생각해보면 아마도, 아마 답을 빨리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실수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쉽게 우리가 알다 보니까 그래서 그 답을 빨리 찾으려고 하다 보면 실수를 하는 것이죠. 제가 어, 독일의 학교에서 아이들이 시험 보는 장면을 한번 보고요, 놀란 적이 있습니다. 어, 독일에도 시험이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시험을 보는데 시험지를 쭉 나눠주고 아이들에게 풀어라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아이들이 풀다가 문제가 걸리니까 책을 꺼내요. 책을 보면서 답을 씁니다. 책을 보면서 문제를 풀어가는 거예요. 어떤 학생은 손을 들어요. 선생님 잘 모르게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가서 시험 시간에 같이 풀어요. 그래가지고요, 이게 시험인지 뭐 공부 시간인지 모를 정도의 시험을 보는 걸 봤습니다. 어, 그때 그 프로그램에서 말해주는 것이 뭐였냐면, 어, 독일의 시험 제도는 아이들이 시험을, 시험 문제를 빨리 푸는 것에 목적이 있지 않다는 것이죠. 문제는 뭐냐면, 어, 답을 빨리 찾는 것이 시험의 목적이 아니라 그 문제에 담겨져 있는 의도 그리고 그 과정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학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답을 찾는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답을 찾아가는 것에 집중하는 그러한 학습 태도였습니다. 그러니까 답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에 집중하는 그러한 교육이었죠.
그래서 독일 아이들은 시험을 보다가 시험 들지 않습니다. 우리는 시험 보다가 시험 들잖아요. 근데 그 아이들은 시험 보다가 시험 들지 않아요. 왜냐하면 시험 보다가 모르면 질문하고요. 선생님과 같이 풀어가거든요. 모르면 책을 찾아 그 질문이 뭔지 그리고 그 답을 어떻게 찾아가야 하는지에 대하여 배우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험 시간이 시험 들지 않는 시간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때요? 시험 보다가 시험 들죠. 차이가 뭘까요? 우리나라는 답에 집중하는 것이라면 독일은 문제에 더 집중하는 교육 방법을 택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인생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싫던 좋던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답을 빨리 찾으려고 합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우리는 빨리 그 문제의 답을 해결해야만 하는 조급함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어른이 되었지만 여전히 빨리 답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모습을 가, 갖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면, 지나고 보면요, 그 문제가 내가 원하는 해결은 아니었지만 그러나 지나고 나서 그 문제가 있었고 지나온 과정을 보면 그 문제에 담긴, 또 때로는 그것이 고통이고 아픔일 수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큰 일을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 있고 때로는 우리의 신앙이 더 커져 있는 이러한 모습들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문제를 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믿음을 더 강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라는 걸 우리는 나중에 돼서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성경의 이야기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이죠. 자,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 오늘 아브라함도 우리처럼 그 문제를 만나게 되고요. 그리고 그 문제 앞에 빨리 답을 좀 찾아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살쯤 됐을까를 추정해 보면 아브라함이 아, 아버지를 떠나 또 고향의 땅을 떠날 때 나이가 칠십오 세입니다. 그리고 어, 첫째 아들 이스마엘을 낳을 때 나이가 팔십오 세입니다. 지금 이제 어, 친척과 그 고향 땅을 떠났고 떠난 상태에서 아직 이스마엘을 낳지 않았으니까 칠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약 추측해 보면 한 칠십 세 말이나 팔십 세 초반쯤 되지 않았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일 절에 보시면 이후에 라고 시작하죠. 그 이후에 라는 말은 그 앞에 있는 창세기 십사 장에 있었던 이런 일들이 있었던 이후에, 그 이후에 오늘 환상 가운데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말합니다. 자, 십사 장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있는데 그 롯이 주변에 있는 나라 연합군이 그 롯을 어, 데리고 갑니다. 가지고 있는 가축과 재물을 다 빼앗아 가고 데리고 있는 가족들을 전부 다 노예로 끌고 갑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이 사람들을 모아서 그리고 그 붙잡힌 롯을 구원하고요. 그리고 그의 재물과 그와 함께 갔던 그 가족들을 다 되찾아왔다라는 내용이 십사 장에 있습니다. 그 돌아올 때 보니까 이웃 나라에 있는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왕이 참 그 모습이 아름다운 거예요. 야, 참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그러면서 돌아온 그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자, 이 일이 오늘 십사 장에 있었단 말이에요. 자, 이러한 일이 있었던 이후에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환상 가운데 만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아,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지금처럼 앞으로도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 것이다. 내가 너의 상급이 되어줄 것이다. 염려하지 마라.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분 좋았을까요? 문제가 해결되고 돌아와서 그래가 딱 있는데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마라. 앞으로도 내가 방패가 되어줄게. 앞으로 내가 너의 상급이 되어줄게. 이랬으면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하나님 너무너무 좋네요. 이렇게 반응이 나와야 되는데 오늘 그 다음 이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하는 말이 재밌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런 저에게 무엇을 주실 수 있습니까? 나는 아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더 뚱딴지 같은 말을 합니다. 그리고 아들이 없으니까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과 이 아브라함의 대화를 한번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쉽게 쉽게 표현해 볼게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내가 지난번에 도와준 거 알지? 앞으로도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주마. 내가 너의 상급이 되어주마. 걱정하지 마. 알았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브라함이 말씀하는 거야. 말하기를, 그런데 하나님, 이번엔 뭐 해주실 거예요? 지금 전 자식이 없거든요. 자식 낳을 수 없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상속자로 이 종을 세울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아브라함에게 예전부터 있었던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가 뭐였나요? 아들이 없는 거예요. 자식이 없는 거예요. 사실 이 문제는 지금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 세 말 팔십 세 초라고 가정한다면 굉장히 오래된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주마, 내가 너를 지켜주마, 상급을 주마 라고 이야기할 때 전 아들이 없어서요, 저는 상속자 제 종에게 상속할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문제는 오래된 문제, 자식이 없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지금 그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내가 해결책을 찾았는데 그 해결책이 뭐냐면 종에게 그냥 주는 겁니다.
그냥 종을 그냥 제 상속자로 세울게요. 이게 아브라함이 선택한 해답이에요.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엘리에셀을 종으로 삼겠, 상속자로 삼겠다는 이야기를 강조합니다. 자, 하나님과 이 아브라함의 대화를 통해서 볼 때 이 아브라함이 자기의 문제를 알죠. 그리고 그 문제를 빨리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들을 안 주시니까 그냥 종을 그냥 상속자로 하겠다라는 얘기죠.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생각할 때 보면 그냥 엘리에셀이 자기 문제의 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생각하는 답은 엘리에셀이 아니었어요. 누구였어요? 이삭이에요. 그런데요, 오늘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에게 다시 말씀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 네가 말하는 그 종, 그는 상속자가 아니야. 내 몸에서 난 그 자가 바로 상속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서는 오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을 데리고 밖으로 나갑니다. 하늘을 보여주시죠. 하늘에 별이 쫙 있을 거 아니겠어요? 봐라, 저 하늘의 별을 셀 수 있니? 셀 수 없지. 너의 자손들이 이렇게 많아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무슨 말이냐면 엘리에셀의 답이 아니야. 내가 말하고자 하는 답은 뭐냐면 너를 통해서 자식을 낳게 될 것이고 그 자식을 통하여 하나님의 가문, 믿음의 가문을 만들 거야. 이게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답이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네가 생각하는 문제 해결보다 나는 더 큰 해답을 가지고 있다. 더 큰 축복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네 수준에서 엘리에셀을 말할지 모르지만 나는 커다란 나의 민족을 말하고 있고 너를 통한 하나님의 백성을 세워갈 것이다 라는 더 큰 하나님의 계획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생각하는 답은요, 그 정도 수준이었어요. 그냥 상속만 하면 되죠. 그냥 제 재산 가지고 요 재산 물려주고요, 그냥 그렇게 살면 되겠죠. 근데 하나님의 대답은 뭐냐면 그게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큰 민족을 이룰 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민족을 너를 통하여서 이뤄갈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첫 번째 교훈을 나누고 싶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문제 해결보다 더 큰 해결, 더 큰 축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준에서의 답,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수준에서의 답, 하나님의 수준에서의 큰 축복을 준비하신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준비하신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쉽게 문제 해결하기를 원합니다. 그냥 없으니까 없는 거 대처해서 이 사람, 그래서 엘리에셀에게 상속, 이게 그의 해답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수준이 아니지요. 훨씬 더 큰 축복을 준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같아요. 때로는 우리의 삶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는 너무 아브라함처럼 너무 쉬운 답을 찾으려고 합니다. 이러니까 이런 정도. 아브라함처럼 너무 빨리 답을 결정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답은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것보다 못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의 후대를 남인, 종인 사람이 이어서 가는 것과 자기의 상속을 자기 아들이 갖게 되고 그 자손들이 번성하는 것과의 결과가 너무너무 차이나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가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는 우리 안에서의 최선을 선택하려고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에서의 최선. 그러나 더 중요한 건 그 문제를 바라볼 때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최선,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생각하는 그 문제 해답보다 훨씬 더 놀라운 하나님 수준에서의 해답을 주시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식구들이 우리의 생각에서 우리 수준에서의 해답이 아닌 하나님의 해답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교훈을 좀 찾으려고 합니다. 자, 질문 다시요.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오래된 문제가 뭐였죠? 네, 자식이 없는 거예요. 아들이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 해결은 뭡니까? 네? 아들을 주면 그 문제는 해결이 되죠. 자, 저는요, 아브라함에게 그 놀라, 얼마 동안의 그 문제였어요. 그것만 해결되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 뭐가, 뭐가 필요하겠어요? 아들만 생기면 되지. 아들만 주시면 이제는 끝이야. 난 행복할 거야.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아들을 주었는데 끝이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알다시피 사라를 통해 이삭을 낳죠. 그리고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그런데 그 둘이요, 어떻게 되죠? 서로 다퉈요. 심각한 갈등을 합니다. 나중에 사라가 하갈을 내쫓아요. 그것도 사막으로 그냥 아무것도 큰 거 없이 그냥 보냅니다. 그 가운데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떻게 했어요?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요? 아들을 주면 이제 끝이겠다 생각했는데 그 안에 가정의 불화가 생기고 또 다른 문제를 만나게 되고요. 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겁니다. 어쩌면 아들이 없을 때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만나게 되는 거죠. 이거 어떡하겠어요? 아브라함에게 아들만 생기면 되겠지. 이것만 해결되면 되겠지. 라고 생각했지만 그 답도 사실 완전한 답은 아니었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아셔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 하시면서 또 한 가지를 주시는 게 있습니다. 그게 무언가 하면 육 절에 보니까 바로 육 절에 소개하는 믿음을 그에게 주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교훈을 나누고 싶은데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문제 해결보다 더 큰 믿음을 주십니다. 자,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자, 여기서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믿음이 생기기 시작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라는 거죠. 자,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의 해답을 찾으면 그러면 끝나겠지 생각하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큰 축복이 있는데 뭐냐면 믿음을 준다는 거예요. 자, 설명을 드릴게요. 잘 보세요. 아브라함의 인생을 생각하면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생겼습니다. 그죠? 말씀드린 것처럼 또 다른 아들과의 마찰이 있습니다. 이스마엘과의 문제가 생기게 되죠. 아들을 낳았다고 해서 문제가 다 없어질 것 같고 행복할 것 같은데 그 뒤에 또 다른 문제가 또 찾아오게 되고요. 또 다른 문제가 또 다른 문제를 찾게 되는 것이죠. 잠시 그 문제는 해결된 것 같지만, 그래서 행복할 것 같지만 그것과 연관된 또 다른 문제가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에게 믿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귀하게 보셨습니다. 자, 아들을 얻게 되면 잠시의 문제는 해결됩니다. 그러나 또 문제가 찾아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문제만 해결하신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갖게 하셨다 그랬어요. 자, 믿음을 갖게 되니까요, 그 뒤에 그 전에 있었던 문제를 바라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몇 살에 아들을 낳았어요? 백 살에 낳았어요. 얼마나 귀한 아들입니까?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이 그 아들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라 하지요. 그때 아브라함의 반응이 어때요? 이거 오래된 나의 문제였는데 이거 해결받았는데 절대 안 되죠 하지 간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믿음으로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전에는 그것이 가장 큰 문제였어요. 아들의 문제. 그런데 믿음이 생기게 되고 그 믿음이 그 아브라함의 인생을 바꾸니까요, 예전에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그 문제를 뛰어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백 세에 낳은 그 아들을 달려고 할 때 그가 믿음으로 그 아들을 드리죠. 믿음이 생기니까 하나님께 그것을 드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아들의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놀라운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그에게 믿음을 주셔서 그 문제만 해결한 것이 아니라 그 다음, 그 다음의 문제까지도 감당할 수 있도록, 사실은 그 문제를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키워주신 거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때로는 문제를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큰 문제일 수 있고 작은 문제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문제가 다가오면 어떻게 해결하지? 뭐가 정답이지? 라고 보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 문제를 통해서 그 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그 믿음이 그 작은 문제, 문제들을 오히려 포용할 수 있고요, 오히려 또 다른 문제가 다가와도 그 문제를 이겨나갈 수 있는 큰 힘이 믿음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 강하게 하시는, 사실 문제 안에는 하나님의 더 큰 계획과 섭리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왜 우리에게 문제를 허락하실까요? 아, 왜 나에게 이런 문제를 주시는 거야? 이 문제를 해결하고 끝나는 정도가 아닙니다. 그 문제를 통해서요, 우리가 더 큰 믿음을 갖게 되고 고만고만한 믿음은 내 안에 있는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어쩌면 우리를 질적으로 변화시키는 작업을 하신다라는 거죠. 그럼 보세요. 아들의 문제가 있습니다. 아들 주셨어요. 어, 또 아들 필요한데 아들 두 명, 세 명, 네 명 주셨어요. 그거는 양적인 변화입니다. 건강의 문제, 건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셨어요. 그러면 그 문제는 해결됐지만 잠시 수명은 늘어난 것이죠. 양적인 변화죠. 또 다른 질병이 올 수 있고요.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 부름을 받아야 됩니다. 양적인 변화죠. 관계의 문제, 재정의 문제, 그것이 해결되는 것 너무 감사한 일이지만 그러한 문제들은요, 양적인 변화의 문제입니다. 아, 이번에는 얼마가 모자란데 그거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또 있잖아요. 양적인 문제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은요, 질적인 변화입니다. 내 손에 있는 건 요만요만큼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켜가지고요, 그 믿음으로 문제를 바라보게 하고 고난이 오고 문제가 찾아와도 믿음으로 그것을 뛰어넘게 하시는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있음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요, 믿음이 생기니까 자기 인생 최고의 문제였던 아들의 문제를 뛰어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과 섭리가 아브라함과 같다 싶어요. 믿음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질적으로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아브라함이 직면했던 그 아들의 문제를 통해서 결국 아브라함이 믿음을 갖게 하시듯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직면하고 있는 그 문제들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키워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전에 문제가 되었던 그 문제를 우리는 앞으로 뛰어넘게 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눈앞에 문제 해결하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이 있다면 그것은 믿음을 허락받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통해 우리의 믿음이 점점 점점 커갈 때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이죠. 참 신기한 것은요, 믿음의 눈으로 보면 옛날에는 그렇게 힘든 문제였는데 아, 이게 새롭게 보여요. 예전에는 그 문제가 나를 정말 힘들게 하는 괴로운 문제였는데 믿음의 눈으로 다시 한번 그것을 바라보고요, 그 문제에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그 문제에 집중하다 보면 그 안에서 하나님의 어떤 놀라운 계획을 보게 됩니다. 야, 하나님은 이걸 하시려고 이렇게 하셨구나. 하나님은 이러한 일들을 하시려고 나에게 이 일들을 허락하신 거구나. 하나님은요, 사실 문제 해결보다 믿음 주시기를 더 원하십니다. 결론입니다. 문제가 올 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황할 때가 있습니다. 어떡하지? 답이 뭐지? 어떤 답이 빨리 찾아야 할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내 수준에서의 답보다 하나님 수준에서의 답, 하나님 수준에서의 큰 축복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한 가지, 하나님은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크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더 큰 믿음을 주신다라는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믿음으로 문제를 보시고요, 문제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보심으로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해결하심이 나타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